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저번에 남사 화야단지 갔다가 몇 가지 데려온 아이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요 아이부터, 예쁜 <laughs> 아이부터 소개할게요. 요 아이는 이름이 야영화 자스민. 요거는 정말 예전부터 키워보고 싶었던 아이인데 향도 좋고 꽃도 예쁘고 그래서 거실에서 놓고 키우다 보니까 아주 거실에 향이 아주 가득해요. 그래서 제가 꽃도 예쁘지만 자스민을 엄청 좋아해서 종류별로 정말 키워보고 싶은 생각이 항상 들었어요. 근데 마침 또 이렇게 예쁜 아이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보여드렸고요. 많이 우리 집에 와서 꽃이 좀 폈어요. 얘는 꽃이 처음에는 보라색으로 피고 그 다음은 흰색으로 변하면서 꽃이 진다고 해요. 신기해요. 그 사장님이 처음 알려주셔가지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봉오리가 엄청 많이 맺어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 많이 있어요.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자스민. 요거는 이름이 작은 포트는 4,000원인데 얘는 좀 묵은둥이고 해서 10,000원이더라고요. 요거는 지금 꽃봉오리가 엄청 많이 맺어 있고요. 또 혹시라도 물마름 때문에 꽃 못 필까봐 <laughs> 잘 물을 챙겨줬어요. 명당자리는 아니어도 잠깐씩이라도 햇빛 드는 그런 창가로 옮겨 놓고 키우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흰 꽃이 피는 아이더라고요, 얘는. 그래서 다음에 꽃 좀 피고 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름이 야영화 자스민. 요거는 조금 작아서 가격이 5,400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꽃봉오리가 몇 개 맺어져 있길래 데려왔더니 지금은 제법 며칠 안으로 꽃이 활짝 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사랑초인데요. 옥살리스 킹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저번에 갔을 때는 이름도 없고 가격도 없었는데 요거 2,000원. 그래서 몇 개 안 남았길래 그냥 오기는 좀 아쉬워서 <laughs> 한 포트만 제일 풍성한 걸로 데려와 봤습니다. <laughs> 우리 집에 둘 곳도 없으면서 이렇게 자꾸 데려와요. 노란 꽃이 꼭 개나리 꽃 모양 색깔 같아요. 엄청 귀엽고 예쁜 꽃을 펴서, 그리고 꽃봉오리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한동안은 잘 관리하면 꽃을 계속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꼬맹이, 얘는 오렌지 타임 백리향이래요. 요건 2,000원 줬거든요. 꽃이 너무 귀엽고 앙증맞아서 저도 키워보려고요. 얘는 그래도 웃자람이었고 짱짱하길래 한번 2,000원 주고 데려와 봤습니다. 조만간에 꽃이 필 것 같죠? 꽃봉오리가 제법 많이 맺혀져 있어요. 그래서 좀 변하는 모습 있으면 <laughs> 얘도 꽃 피고 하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생화는 은근히 귀엽고 앙증맞은 과인데 거실에서 키우기는 어렵고, 제가 키워보니까요. 아이고, 또 어렵더라고요. 햇빛하고 통풍, 물도 잘 챙겨줘야 되고, 야생화는 좀 은근 까탈스러운 것 같아요. 근데 잘 키우시는 분들은 엄청 잘 키우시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야생화를 안 키워봐서 좀 그런데, 이제 베란다다 놓고 좀 키웠더니 다른 아이들은 그래도 잘 크고 있는 <laughs> 아이들이 몇 아이 있어요. 그래서 경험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환경도 중요하고요. 또 키우는 방법을 좀 공부해서 영상에 올릴 수 있으면 이렇게 또 올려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자스민 꽃처럼 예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